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아버지 하나님, 폭염이 계속되는 가운데서도 하나님은 우리에게 믿음을 주시고 그 믿음의 증표로 새벽을 깨우게 하셨습니다. 오늘도 그 은혜 감사하게 하시고 하나님의 속성이 드러나 있는 이 말씀을 통하여서 하나님의 마음이 깨달아지는 복된 새벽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당연히 새벽을 깨워야 할 하나님의 사람들, 이 시간 혹시나 영적으로 잠들어 있지 않는지 보게 하시고 주님이 습관처럼 새벽을 깨워 승리하는 것처럼 오늘도 습관처럼 새벽을 깨웠던 하나님의 자녀들 일어나게 하시고 함께 기도할 수 있도록 크신 은혜 허락하여 주옵소서. 그래서 그 마음 가지고 세상의 모든 유혹들 이겨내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스가랴서 육 장 환상 마지막입니다. 환상 여덟 번째 환상 마지막 일 절부터 십육 절까지 보겠습니다. 내가 또 눈을 들어본즉 네 병거가 두 산 사이에서 나오는데 그 산은 구리산이더라. 첫째 병거는 붉은 말들이, 둘째 병거는 검은 말들이, 셋째 병거는 흰 말들이, 넷째 병거는 어룽지고 건장한 말들이 메었는지라. 내가 내게 말하는 천사에게 물어 이르되 내 주여 이것들이 무엇입니까? 천사가 대답하여 이르되 이는 하늘의 네 바람인데 온 세상이 세상의 주 앞에 서 있다가 나가는 것이라 하더라. 검은 말은 북쪽으로 나가고 흰 말은 그 뒤를 따르고 어룽진 말은 남쪽으로 나가고 건장한 말은 나가서 땅에 두루 다니고자 하니 그가 이르되 너희는 여기서 나가서 땅에 두루 다니라 하매 곧 땅에 두루 다니더라.
그가 내게 외쳐 말하여 이르되 북쪽으로 나간 자들이 북쪽에서 내 영을 쉬게 하였느니라 하더라. 여호와의 말씀이 내게 임하여 이르시되 사로잡힌 자 가운데 바빌론에서부터 돌아온 헬대와 도비야와 여다디아가 스바냐의 아들 요시야의 집에 들어갔더니 너는 그날에 이날에 그 집에 들어가서 그들에게서 받되 은과 금을 받아 면류관을 만들어 여호사닥의 아들 대제사장 여호수아의 머리에 씌우고 말하되 말하여 이르기를 만군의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시되 보라, 싹이라 이름하는 사람이 자기 곳에서 돋아나서 여호와의 전을 건축하리라. 그가 여호와의 전을 건축하려고 영광도 얻고 그 자리에 앉아서 다스릴 것이요 또 제사장이 자기 자리에 있으리니 이 둘 사이에 평화의 의논이 있으리라 하셨다 하고 그 면류관은 헬렘과 도비야와 여다야와 스바냐의 아들 헨을 기념하기 위하여 여호와의 전 안에 두라 하시니라. 먼데 사람들이 와서 여호와의 전을 건축하리니 만군의 여호와께서 나를 너희에게 보내신 줄을 너희가 알리라. 너희가 만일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의 말씀을 들을진대 이같이 되리라. 아멘. 이제 마지막 환상을 보게 됩니다. 이 환상이 첫 번째 환상과 비슷하지요. 이게 말들이 나옵니다. 말들. 그런데 이 모든 것들이 여호와의 보좌에서 나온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네 병거가 두 산 사이에서 나온다 이런 거잖아요. 두 산 사이. 그리고 그 산은 구리산이다. 특별하게 이제 구리 하면 우리는 구리가 무엇을 품고 있는지 다 알죠. 성전을 얘기를 하면서 그 구리동, 동으로 감싼 제단에 대한 얘기를 했잖아요. 그리고 투구, 투구는 거의 놋이죠, 놋. 그러니까 이런 것들이 다 말씀, 율법으로 제가 해석을 했습니다. 이제 두 구리 산 사이에서 나오잖아요. 그러니까 말씀이죠, 당연히. 그 말씀 사이에서. 그건 하나님의 보좌라고 생각해도 되고요. 그리고 그들이 예전에 중동 사람들이 생각하기를 두 구리산에서 나오는 이것들을 생각할 때 그건 하나님의 문이라고 생각도 했답니다. 이제 그런 의미로 이제 하나님의 전에서 이제 말들이 출동을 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면서 첫 번째 병거는 붉은 말들이 몰죠. 둘째 병거는 검은 말, 말들이, 셋째 병거는 흰 말들이, 넷째 병거는 아롱지고 건장한 말들이 있다라고 하는 거잖아요. 색깔로 보게 되면은 검정색은 당연히 뭘 얘기합니까? 이 기근과 기아, 그리고 홍색은 전쟁과 유혈, 뭐 홍색이니까 당연히 핏빛이죠. 전쟁이 일어나게 되면 그렇게 된다, 이런, 이런 얘기죠. 그리고 여기 나오는 이제 백색은 거짓 평화라고 보시면 돼요. 거짓 평화. 그 어롱진 말, 이건 회색이라고 얘기할 수 있는데 여기서 나오는 것은 죽음이라는 뜻을 갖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 지금 병거들이 어디를 향하고 있습니까? 사방을 향하고 있고 전체를 둘러보고 있고 다 그런 거잖아요. 그런데 특별한 것은 이제 북쪽으로 간 말, 북쪽으로 간 말들에 대해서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북쪽으로 간 말. 이 북쪽에 누가 있을까요? 북쪽에 당연히 바벨론이 있죠. 바벨론을 향하여 말들이 출발했다라고 보면 되겠죠. 다른 말들은 다 사방으로 흩어져 가지고 보고 있으니까요. 그럼 북쪽에 누가 있을까요? 아직도 돌아오지 않는 이스라엘 백성이 거기에 있잖아요. 일 차 포로로 왔고 한 사만 구천 명, 이 차 포로는 한 천칠백 명. 제가 이 차 포로를 정확히 계산해 봤더니 천사백구십육 명이었더라 라고 말씀드렸죠. 에스라서를 통해 가지고. 그리고 삼 차 포로가 이제 올 건데 일 차 포로만 왔으므로 삼 차 포로가 약 한 사만 이천 명 정도 될 거라고 추산을 하고 있어요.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아직 돌아오지 않고 있습니까? 이제 그 사람들을 마지막에 하나님께서 돌아오시게 하겠다라고 하는 사인이 여기에 들어있는 거죠. 이 환상 가운데서. 그래서 북쪽으로 지금 이 말들이 가고 있다. 결국은 하나님의 특별한 은혜와 사랑이 끊이지 않고 있다라고 하는 것을 이제 보게 됩니다.
하나님의 그 은혜와 사랑은 이, 이 병거라고 하는 것은 힘을 상징하잖아요. 말도 힘을 상징하는 것이고, 어찌했든 간에 하나님의 백성들을 예루살렘 고토로 돌아오게 하신 그 하나님의 그 크신 하나님의 사랑이 여기에 남겨 있다. 예, 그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제가 어제는 또 그 두루마기, 두루마리 얘기를 하면서 그 에바 속에 담겨진 그 여인, 예, 그 여인이 그 여인의 신, 그 신의 신, 그 신이 이 영어 표현은 비너스예요, 비너스. 어제 수요일 날도 말씀을 드렸지만은 비너스 하게 되면 쉽게 이제 다가오죠. 전부 신들입니다. 비너스는 조개 속에 담겨 있잖아요. 조개 속에. 그런 의미가 다 거기 담겨 있는 것입니다. 이제 바구니 속에 담겨 있다. 그런데 그 실제 에바라고 하는 그 바구니가 아니고 뭐라고 했습니까? 그것은 어, 용기라고, 용기. 그런데 이 스가랴에서 보는 환상은 그런 게 아니고 뭐라고 했습니까? 그 신전, 그 이름이 에파, 에바라고 했습니다. 그 신전 안에 있는 여사제. 그리고 그것은 곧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 발람의 유혹에 넘어가 가지고 그 종교적인 그 행위, 남자들이 전부 참여를 하고, 남자들은 기본적으로 그 신과의 접촉이라는 것으로 여사제들과 꼭 거기에서 성행위를 할 수밖에 없었던, 이것을 지금 얘기를 하고 있는 것이에요. 에바 속의 여인이라고 하는 것은 이제 그런 의미로 얼마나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 타락했는가. 이 성적인 그 행위는 곧 하나님 신랑을 떠나서 다른 신랑을 찾아 떠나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얘기하는 것입니다. 우상숭배를 음행이라고 얘기를 하는 것이니까 그런 측면에서 여러분들이 영적으로 이 사실들을 이해를 해야 될 것입니다. 그리고 이제 마지막에 구 절부터 십오 절까지가 이제 면류관을 여호수아의 머리에 씌우는 그런 장면이 나오잖아요.
그리고 여기에서 바벨론에서 돌아온 세 사람이 이 은과 금을 가지고 옵니다. 이 십 절에 나와 있는 말씀이잖아요. 도비야와 여디야와 요시야. 이들이 지금 금을 가져오거든요. 금을 왜 가져옵니까? 대제사장 여호수아의 머리에 쓸 면류관을 만들기 위하여 금을 가져오는 것입니다. 이건 기름 부음과는 좀 차이가 있어요. 어쨌든 간에 어떤 행위를 좀 하고 있다라고 보면 되겠죠. 그리고 대제사장 여호수아는 모세의 후계자 여호수아와 다르다 말씀을 드렸고, 이 여호수아는 당연히 발음상으로 보게 되면 전부 같은 얘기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예슈아, 그러니까 여호수아, 뭐 예수 전부 같은 단어예요. 예, 그 의미가, 이름의 의미가 담겨진 뜻이 분명히 있겠지요. 그리고 여기 나오는 이 도비야 이런 사람도 동명이인 것이지, 우리가 성전을 세울 때, 성벽을 세울 때 얼마나 방해를 했습니까? 느헤미야서를 보게 되면 이제 이 사람들 나올 텐데요. 그 사람들이 아니에요. 그러니까 어디서 이름을 들어본 것 같은데 이 사람이 누구지라고 찾아 들어가게 되면 잘못 이름을 볼 수 있어요. 그렇게 성경을 보실 때는 전체적인 맥락을 다 보셔야 돼요. 문장도 보셔야 되고, 그러면서 이 사람이 어떤 지금 일을 맡아 하고 있는가, 그 의미를 가지고 이걸 보셔야지, 단어만 가지고 성경을 보게 되면은 그래서 오류에 빠질 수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도비야도 그 사람이 아니고 여기는 지금 끌려갔다가 다시 돌아온 사람들이에요. 근데 그 사람들이 뭘 가지고 왔어요? 은과 금을 가져왔잖아요. 결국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 애굽에 들어간 것은 결국 은금보화 그거 가져와 가지고 뭘 하려고 합니까? 성전 짓는 행위라니까요. 지금 스가, 스가랴도 이스라엘 백성이 성전을 짓고 있잖아요, 지금. 그런 가운데 이스라엘 백성들을 독려하는 그런 의미로 환상을 보여주고 있으므로 당연히 마지막에 성전 짓는 어떤 행위가 이게 나와야 되겠지요. 제사장은 당연히 성전과 연결되어 있고, 제사장의 옷은 마지막에 우리가 입어야 할 그 옷인 것이잖아요.
그래서 바벨론, 출바벨론 할 때 그들이 당연히 하나님은 이방의 왕들을 통해서라도 하나님이 일을 하십니다. 그래서 고레스에게 기름 부었잖아요. 그래서 고레스 원년에 이제 이스라엘 백성들이 출바벨론을 하게 되는데 마음껏 가져가라 하잖아요. 마지막에는 제사 드리는 것까지 다 허용해가지고 재물까지도 가져가게 하는 그 하나님의 특별하신 인도함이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들도 뭐 가져왔어요? 십일 절 보니까 은과 금을 지금 가져오잖아요. 뭐 하기 위하여? 면류관 만들기 위하여. 이것은 제사장이 머리에 쓰는 것이니까. 그리고 우리가 마지막에 이 면류관 받는 거잖아요. 우리 모두가 우리 일상을 통해서 할 수 있는 유일한 것은 성전 짓는 것입니다. 그 성전을 짓지 않으면은 하나님이 어떻게 계시겠어요? 물론 너희들이 짓는 그 성전에 내가 있을까 보냐라고 하는 말씀도 있지만은 우리는 기본적으로는 성전을 지어야지 그 성전 안에 법궤가 들어가는 거잖아요. 그런 의미를 가지고 말씀을 보셔야 됩니다. 결국은 성전이 누구일까요? 예수 그리스도를 상징하고 있는 것도 아니겠습니까? 오늘 구약의 스가랴에게 보여주는 이 환상도 그런 의미인 것이죠. 그러면서 마지막에 한 싹이 등장을 하잖아요. 십이 절 말하여 이르기를 만군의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시되 보라, 한 싹이라 이름하는 사람이 자기 곳에서 돋아나서 여호와의 전을 건축하리라. 이 싹은 순이의 순, 이 순, 이 순은 당연히 우리가 잘 아시다시피 이사야서 오십삼 장에 나오잖아요. 이 순, 연한 순 같은 그 예수 그리스도, 모양도 없고 흠도 없고 보기도 허접한 세상 사람들이 예수 그리스도를 그렇게 생각했잖아요. 그래서 죽여버린 것이죠. 그런데 그러한 방법으로 오실 수밖에 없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근데 이 말이 무슨 말일까요? 그 순이 돋아나가지고 여호와의 전을 건축한대요. 이 의미는 당연히 스룹바벨 성전을 우리가 얘기하지만은 스룹바벨의 성전을 건축하는데 이 의미를 가지고 보면은 스룹바벨은 성전을 완성하지 못했다라고 하는 해석까지 있습니다.
왜 성전을 완성하지 못했을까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 우리는 제이 성전 그랬을 때 스룹바벨 성전 얘기합니다. 왜요? 처음 시작을 했으므로. 근데 왜 완성하지 못했을까? 라고 생각해 보게 되면은 이 도비야처럼 여기 나온 도비야가 아닌 느헤미야가 성벽을 세울 때 얼마나 비난했냐고요. 야, 네가 세운 그 성벽은 여우가 올라가도 무너질 것 같다. 이런 방해꾼들이 있었잖아요. 당연히 스룹바벨 여호수아도 이 성전을 세울 때 어떻습니까? 방해가 있어가지고 성전 건축이 중단되었잖아요. 십육 년 동안 얼마나 성전을 세우는데 우리 삶 가운데 어려움들이 있습니까? 똑같습니다. 어제도 말씀을 드린 것처럼. 어제 수요 기도회 또 우리가 에스라서를 보면서 아니 제사장들과 백부장들이 앞서서, 아 백부장이라고 했대. 그 장로들이 앞서서 이방 여인들과 여인들을 자기 며느리 삼고 그리고 자기 아들을 이방 사람들이 주고 이런 일들이 있었잖아요. 이걸 아주 개탄하는 것이 어제 수요 기도회 때 나누는 말씀이었죠. 에스라. 이 우리의 삶도 하나님의 전을 건축하는데 얼마나 많은 방해 요소들이 있냐고요. 그런데 이 어려운 일들을 우리가 당연히 우리의 인내와 우리의 열심을 동원해 가지고 세워야 될 것입니다. 결국 이 마지막 성전은 누가 세울까요? 이 싹이라고 하는 이 순에 의해서 마지막 성전이 세워질 것입니다. 이게 교회인 거잖아요. 저와 여러분이 교회인 것이고 그 십자가를 통해 가지고 성전을 세우시잖아요. 모든 사람들이 보는 것처럼 우리가 그렇게 당당하게 그 여기서 보게, 보면은 작은 싹이라고 하는 그 이름에 의해서 우리가 지금 성전으로 이렇게 보여주는 성전이 되어서 움직이는 성전이 되어가지고 있는 거잖아요. 이제 그리고 물론 이 일들이 하나님의 계획 가운데 있기는 하지만은 이 은과 금을 가지고 이들이 면류관을 만들잖아요.
그냥 줘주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계획 가운데 있을지라도 그냥 줘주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열심을 동원하여 이 성전을 세우고 또한 면류관을 만드는 것입니다. 이 만듦이 없이 성전은 지어지지 않아요. 이 만듦이 없이 은금 재료만 딱 갖다 놓으면은 자동적으로 그게 면류관이 만들어집니까? 그거 써야 될 거잖아요. 누가 만들었습니까? 이 환상을 보니까 이 은금을 가지고 만드는 거잖아요. 이게 우리의 신앙생활인 거예요, 결국은. 성전도 우리가 지어야 되고요. 이 면류관도 우리가 만들어서 써야 되는 것입니다. 이 열심을 하지 않고서 그냥 당연히 구원은 주어진 것이라고 우리의 책임을 방기해서는 안 되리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도 구원을 싸워서 쟁취하라고 얘기를 하는 거거든요. 이루라 얘기를 하는 거거든요. 그때 우리에게 인내가 필요한 것입니다. 결국 그래서 이게 어디에 두라고 얘기합니까? 십사 절에 그 면류관을 헬렘과 도비야와 여다야와 스바냐의 아들 헨을 기념하기 위하여 여호와의 전에 두라 하시니라. 여호와의 전, 우리의 삶 가운데 이 구원받은 면류관이 드러나고 있는가를 또 보여줘야 되겠죠. 저는 이것을 전도라고 얘기를 하고 싶습니다. 누구나 다 면류관을 쓰고 싶죠. 그게 우승 승리의 관 아니겠습니까? 면류관이. 누구나 다 쓰고 싶은 거죠. 그건 구원의 관이기도 하겠고요. 그럼 그게 어디에 있다고요? 성전에요. 영적인 성전이 저와 여러분 아니겠습니까? 우리들의 삶을 통해서 그 모든 사람이 쓰고 싶은 그 면류관, 그게 곧 복음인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요. 이것을 다른 사람들에게 증거하는 것이 전도인 거고요. 그래서 전도는 입으로 전도하고 우리의 삶으로 전도하는 것입니다. 결국 마지막에 이 생명의 면류관, 의의 면류관, 이걸 하나님께서 준비해 놓고 우리가 모든 사명을 끝내고 거기 가게 되면은 주께서 그 관 우리에게 씌워주실 것입니다.
그래서 성전 안에 지금 보관하고 있는 거잖아요. 지금 우리가 그걸 쓰고 있고 마지막에 또 완성된 모습으로 쓰게 될 것이고, 이미와 아직이라고 하는 이 신학적인 개념을 갖고 이미 완성된 우리들 소망 잡고 여러 가지 성전 공사하는 분주함이 있고 이 면류관을 만드는 그런 분주함이 우리한테 있지만은 이것을 만들기 위하여 얼마나 땀과 수고로움이 있습니까? 망치로 두들겨야 되고 때로는 불에 넣어야 되기도 하고 구부리기도 하고, 이런 과정을 통해서 생명의 면류관이 준비된다 라고 하는 이 인식 가운데서 하나님 말씀을 붙잡고 그 말씀에 순종하는, 하나님 말씀은 곧 사랑이니 내 이웃을 내 몸처럼 사랑하는 것으로 이렇게 살아갈 때 거기에 복음이 흘러서 다른 사람들을 적시고, 그럴 때 그 사람들도 이 복음 전하는 이 사역에 함께 동참하게 될 것입니다. 우리는 전혀 손도 쓰지 아니하고 움직이지 않는데 어떤 자들이 복음을 듣고 그 복음을 전하겠습니까? 저와 여러분이 이 사명을 감당할 때 하나님 우리들에게 면류관 준비하셔서 네, 사랑하는 누구누구야, 인생을 살 때 참으로 수고 많았구나. 이제는 영원히 나와 함께 잔치자리에 들어가자 라고 말할 것임을 여러분이 믿고, 오늘 또 무더운 날씨지만은 이 날씨에서도 믿음으로 승리하기를 바랍니다. 우리 새벽 단골 몇 분이서 참여를 계속 못하고 있어요. 어, 특별히 우리 사랑하는 고미 집사님, 사랑하는 따님 <laughs> 박성영 성도가 새벽 기도를 못하고 있네요. 여러분 함께 기도하셔서 저들의 마음 가운데 진정한 평안이 있도록 여러분 기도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좋으신 아버지 하나님, 아버지의 사랑과 은혜를 감사합니다. 무더운 날씨 가운데서 또 우리들에게 믿음을 허락하여 주시기 위하여 새벽을 깨우게 하시고 생명의 말씀 듣게 하심으로 다시 한번 우리에게 소망을 허락하시니 감사합니다. 오늘 또 살아있는 말씀이 되어 우리들로 하여금 이웃을 진정으로 사랑하게 도와주시고 용서하게 도와주시고 이해하게 도와주시고 저들 편에 서서 하나님의 사랑을 드러낼 수 있도록 도와주옵소서. 참으로 힘들어서 오늘 새벽 기도를 하지 못했는데 모든 사람들이 이렇게 힘든 삶을 살고 있습니다. 누구에게든지 하나님의 성령의 은혜가 풍성하도록 도와주시어서 이겨낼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